샬롬, 사랑하는 주예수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은 6월 23일 금요일입니다. 벌써 한 주간도 또 금요일이 되었네요. 또 우리 선교팀도 이제 선교의 막바지를 다다르고 있습니다. 마지막까지 잘 선교 사역을 마치고 또 마무리 잘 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 내일 토요일 날 잘 돌아올 수 있도록 여러분 많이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찬송가는 285장입니다. 주의 말씀 받은 그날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주의 말씀 받은 그날 참 기쁘고 복되도다. 이 기쁜 마음 못 이겨서 온 세상에 전하노라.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이 좋은 날 내 천한 몸 새 사람이 되었으니 이 몸과 마음 다 바쳐서 영광의 주 늘 섬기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새 사람 된 그날부터 평안한 마음 늘 있어서 이 복된 말 전하는 일 나의 본분 삼았도다. 깊은 날 깊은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 깊은 날 깊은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아멘. 오늘도 주님의 말씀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2장 37절부터 47절까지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 함께 나눕니다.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이 약속은 너희와 너희 자녀와 모든 먼데 사람 곧 주 우리 하나님이 얼마든지 부르시는 자들에게 하신 것이라 하고 또 여러 말로 확증하며 권하여 이르되 너희가 이 패역한 세대에서 구원을 받으라 하니 그 말을 받은 사람들은 세례를 받음에 이날의 신도의 수가 3,000이나 더하더라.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사도들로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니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감사합니다. 저는 오늘 말씀 이 2장에 이 말씀을 읽으면서 마음이 뜨거워지고 또 간절한 기도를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읽으면 진정한 신앙의 본질이 무엇인지 또한 어떤 신앙의 본보기를 우리가 가져야 되는지를 잘 말씀해 주는 것입니다. 특별히 교회가 신앙이라는 것에 대해서 함께 나눌 때에 이러한 하나님께서 하시는 역사, 성령의 역사들을 또한 우리가 기억하고 강조해야 될 줄 믿습니다. 첫 번째는 무엇입니까? 바로 말씀입니다. 오늘 37절 이렇게 시작하죠. 그들이 이 말을 듣고, 즉 이 말씀을 듣고라는 것이죠. 그 말씀은 누구이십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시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신 그 사역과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을 증거하고 그들이 들었을 때에, 즉 그들의 삶이 변화되게 됩니다. 첫 번째 변화는 무엇이었습니까? 그들의 마음에 찔려라고 나와 있죠. 바로 회심입니다. 여러분, 말씀은요, 그저 우리가 위로받고 또 우리가 좋은 말씀으로 듣는 것도 중요하지만 마음에 찔리는 말씀도 있어야 됩니다. 그 말씀이 마음에 찔림이 될 때 그 찔림을 통해 우리는 고쳐지고 회심을 통해 회개하고 회복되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다 마음에 찔린다고 똑같은 반응을 하는 건 아니죠. 오늘 베드로의 말씀에 마음에 찔린 유대인들은 우리가 어떻게 할꼬? 라고 질문하며 하나님 앞에 나왔지만 스데반 집사님이, 스데반 리더가 말씀을 전할 때 유대인들은 마음에 찔렸는데 이를 갈고 돌을 던졌습니다. 이처럼 말씀은요, 사람의 마음을 찔리게 하지만 그 마음을 찔리게 하는 반응이 다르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마음이 찔릴 때에 What shall we do? What shall I do? 내가 주님 앞에 어떻게 해야 됩니까? 라는 회개가 나오고 회심이 나오고 회복이 나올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유대인들은 바로 이 회심의 말을 했죠. 오늘 말씀에서 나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가 어찌할꼬? 여러분, 이것이 시작입니다. 나는 모릅니다. 나는 어떻게 할지 모릅니다. 나는 오늘 어떻게 내 삶을 살아갈지 모릅니다. 그런데 누구에게 물어봐야 되죠? 바로 주님입니다. 주님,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오늘 어떻게 살아가야 됩니까? 어떻게 해결해야 됩니까? 어떻게 주님 나와 동행하시겠습니까? 우린 주님께 물어봐야 되고 주님의 그 길을 가야 되는 것이죠. 그때 38절에 베드로가 말합니다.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마음이 찔렸을 때 그들에게 회개하라. 그리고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이 세례라는 것은 단지 종교적인 세례, 형식적인 세례가 아니라 바로 성령의 세례, 죄 사함의 세례인 것이죠. 그리고 성령의 선물을 받아라. 성령이 내주하시고 성령이 충만하게 그들의 삶을 이끌어가는 삶이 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한 삶을 통해 오늘 말씀 40절에 그들의 영안이 열리죠. 또 여러 말로 확증하며 권하여 이르되 너희가 이 패역한 세대에서 구원을 받으라. 이 말씀과 함께 그들에게 구원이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선포합니다. 구원은 무엇입니까? 바로 어그러진 것, 패역한 것, 깨어진 것, 죄 가운데, 타락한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그들의 눈이 열리게 됩니다. 아, 그렇구나. 내 삶이 하나님께 죄를 지었구나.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손에 못을 박았구나. 내가 하나님께 정말 죄를 진 삶으로 주님을 떠나 있었구나. 패역한 세대는 단지 아, 이 세상은 썩었어, 뭐 누구는 이렇게 됐어 라는 정죄와 비판, 그러한 썩은 세상에 대한 한숨이 아니라 이제 나는 어떻게 해야 될까, 이 땅은 어떻게 회복돼야 될까에 대한 영안이 열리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영안이 열리시기를, 그리고 영적인 눈이 열려서 세상을 바라보며 그 세상을 향해, 깨어진 세상, 아픈 세상을 향해 주님의 하나님의 사랑의 위로와 그 말씀의 선포, 성령의 말씀을 선포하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자, 이 신앙의 첫 번째는요, 바로 우리의 삶이 변화돼야 되는 것이죠. 여러분, 교회 나와서 그냥 종교적인 그런 예배의 형식, 또 우리가 설교하는 건 목회와 또 사역과 리더십도 똑같습니다. 그저 우리가 일하는 것, 우리가 그저 프로그램을 인도하는 것, 그저 여러분 성경을 잘 풀어서 설명하는 것, 그것만으로 끝나면 안 됩니다. 교회는 바로 성령이 역사하시는 것이 돼야 됩니다. 선교도 바로 하나님의 선교로 하나님이, 예수님이, 성령님이 이끄시는 선교에 체험과 경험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 우리 모두에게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자, 이 삶의 변화, 내면의 변화, 그 회심과 회개가 있을 때 회복이 일어나는데요. 그 회개는 무엇입니까? 그렇습니다. 삶이 결단하고 변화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42절부터의 말씀인 것이죠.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그들이 이제 힘쓰는 것, 삶의 하나님과의 교제, 서로의 교제, 이것이 무엇이죠? 신앙이라는 것이죠. 신앙은 하나님의 교제와 서로 성도 간의 교제, 함께 기도하고 떡을 나누며 그리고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44절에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사랑하고 부족한 자들에게 베풀고 나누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한마디로 선교적 삶, 선교적 교회다라는 것이죠. 또한 그들은 필요한 자들에게 자기의 것을 나누어 줄 뿐만 아니라 46절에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라고 있습니다. 그들은 이제 하나님의 그 체험과 경험을 통해 하나님께 주시는 예배마다 기도마다 성령의 충만함에 fill up, refill을 받게 돼요. 충만함을 받고 다시 채워짐을 받게 되는 것이죠. 그러함으로써 또한 47절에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하나님을 찬송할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는 사람들이 됐다는 것이에요. 바로 이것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은 칭찬받는 자, 본이 되는 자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신앙의 본질은 신앙의 본보기가 돼야 됩니다. 오늘 특별히 오늘 이 아침에 제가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 교회의 리더들이 신앙의 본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목회자들이 신앙의 본이 되고 우리 장로님, 집사님, 또 우리 권사님, 교회의 모든 리더들이 신앙의 본질을 갖고 본보기가 될 수 있는 본이 되는 우리 모두에게 바랍니다.
또한 가장 중요한 것, 우리 앞선 세대가 우리 다음 세대의 신앙의 본보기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저는 오늘 이 아침에 함께 선교를 위해서 기도하면서 주님, 우리 다음 세대가 또한 우리 청년들이 이렇게 선교를 하는데 우리 교회의 앞선 세대도 함께 온라인의 선교, all life의 선교, all love의 선교, all generation 선교를 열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함께 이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선교할 수 있는 온 세대가 함께 주의 나라를 선포하는 그 우리 교회 선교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하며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함으로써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여러분, 우리가 아닙니다. 우리가 어떤 힘으로 능력으로 하는 게 아닙니다. 주님께서 채워 주셔야 되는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이제 마지막 우리 국내 선교회 금요일 잘 마무리하고 내일 돌아올 수 있도록 여러분 많이 기도해 주시고, 특별히 우리 교회의 앞으로의 선교를 위해서도 계속해서 함께 후원해 주시고 동참해 주시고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앞에 회심이 있게 하시고 회개가 있게 하시고 마음이 찔리게 하시고 또한 주 앞에 주님 나는 어찌하겠습니까? 라고 회개하는 성령의 역사를 부어주셔서 공동체 안에 회개하고 죄사함 얻어 성령의 선물로 받는 영혼이 늘어나고 믿음이 늘어나고 늘 하나님의 결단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진리의 말씀이 선포되게 하시고 말씀 위의 기도의 교제가 늘어나게 하시고 전도가 풍성하게 하시며 특별히 주 예수 교회가 더욱더 선교적인 교회로 나아가고 또한 땅끝까지 복음을 선포하고 선교하는 우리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앞으로의 모든 선교의 모든 비전도 주님 채워주실 줄을 믿습니다. 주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더욱 선교적 마인드, 선교적 삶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